안녕하세요, 바람의로니입니다. 예, 오늘 리뷰할 제품은 뭐 프라모델이라든가 뭐 그런 것들이 아니라 어, 피규어 리뷰입니다. 제가 어, 로봇 완성품 피규어 리뷰는 많이 올렸었는데 어, 이렇게 어, 인물 피규어, 애니 캐릭터 피규어 리뷰는 처음 하는 것 같아요. 아무튼 뭐 딱 보시다시피 이번에 리뷰할 제품은 반프레스토에서 발매한 귀멸의 칼날 어, 바이브레이션 스타즈의 아카자입니다. 아카자. 아카자입니다. 아무래도 이번에 무한성편 아주 재밌게 봐서 뭐 우리의 우리의 아니키를 죽인 쓰레기 같은 개새끼에서 <laughs> 지금은 약간 좀 하쿠지로 약간 좀, 어, 약간 좀 그 뭐라 그럴까, 어, 면죄부를, 면죄부를 받고 있는 약간 좀 이번 무한성편의 진 주인공이라고 봐도 무관할 하쿠지 피규어입니다. 하쿠지가 아니라 그 뭐야, 하쿠자, 하쿠자 피규어입니다. 그래서 <coughs> 뭐 이렇게 되어 있고요. 어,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. 포장은 이런 식으로. 아무래도 로봇 피규어라든가 그런 것들이 아니기 때문에, 어, 고정되어 있는 자세이고요. 이렇게 박스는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. 이 바이브레이션 스타즈 시리즈가 가격도 되게 저렴하고 한 편이고 퀄리티도 이따가 제품 보시면 아시겠지만 상당히 괜찮습니다. 다만 지금 귀멸의 칼날 붐으로 인해서 제품들이 거의 다 씨가 말랐다는 거, 그런 부분만 빼면 아주 괜찮습니다. 제품은 이렇게 아카자가 이렇게 공격하는 모습으로 좀 뛰어들면서 공격하는 모습으로 되어 있고요. 이게 다른 버전이 있는 걸로 알고 있어요. 아, 어, 이 이펙트 파츠가 없는 버전도 있는 것 같은데 이 부분은 이펙트 파츠가 있는 버전입니다. 이렇게 받침대가 이렇게 엉덩이에 꽂혀서 이렇게 되어 있는 구조로 되어, 되어 있고요. 일단 받침대를 빼고 한번 살펴보면은 얼굴 아주 잘 나왔습니다. 얼굴 보통 피규어 같은 거 보다 보면 얼굴이 되게 누구세요? 라는 느낌이 많이 드는데 이번 바이브레이션 스타즈, 어, 하쿠자는 아주 잘 나왔습니다. 하쿠지, 아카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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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하쿠자는, 하쿠자는 누구냐? 아카자, 아카자고 아카자의 과거 이름이 하쿠지, 어, 아카자 <laughs> 상년의 삶입니다. 아무튼 이런 식으로 무늬라든가 근육의 표현 그런 부분들도 상당히 잘 되어 있고요. 어, 도색도 대체적으로 다 깔끔합니다. 재질도 이런 부분들 약간 도복 같은 느낌도 잘 들어가 있고요. 어, 복근의 표현 그런 부분들도 깔끔하게 잘 되어 있습니다. 특히 발가락의 매니큐어도, 페디큐어죠. 페디큐어도 <laughs> 어우, 아주 깔끔하게 잘 되어 있네.
뒤에 있는 뭐 끈의 표현이라든가 그런 부분들도 아주 이펙트도 잘 나와 있고 박력이 넘치는 딱 포즈로 잘 되어 있습니다. 딱 이렇게 어느 각도에서 봐도 상당히 박력이 넘치게 잘 나와 있어요. 그래서 나중에 어, 기유라든가 기유라든가 탄지로 피규어가 있다면은 같이 전시하기 아주 좋을 것 같습니다. 밑에서 봤을 땐 이렇게 정면, 측면, 좌측면, 우측면, 뒷면, 상단에서 봤을 때 머리카락 표현도 <coughs> 이 정도면 상당히 괜찮은 부분이고요. 약간 머리가 살짝 뜬 부분이 보이긴 하는데 그래도 이 정도면은 괜찮습니다. 어, 눈 아래 상연의 삼 표시도 지금 보이실지는 모르겠지만 달 도색이 들어가 있고요. 퀄리티가 진짜 괜찮습니다. 이만 원이라고는 생각하지도 못하는, 못할 정도의 퀄리티. 크기만 좀 더 컸으면은 좀 아쉽습니다. 어, 나중에 다른 바이브레이션 스타즈 같이 구매한 두 가지 제품을 더 같이 리뷰를 할 건데, 어, 그 제품들은, 어, 아카자보다는 좀 큽니다. <laughs> 큽니다. 그러다 보니까 더 아쉬운 것 같아요. 뭐 설정상 아카자가 걔 다음에 리뷰할 영상에 애들보다 작기는 한데 그래도 좀 더 약간 좀 스케일이 좀 맞았으면 좀 아쉬움이 살짝 있습니다. 이렇게 해서 지금까지, 어, 반프레스토에서 발매한 귀멸의 칼날 바이브레이션 스타즈의 아카자 리뷰를 한번 해봤고요. 어, 정말 구할 수 있다면은 구하십시오. 어, 아무래도 지금 뭐 아이 무한성 이제 다 끝물인데, 어, 이제 뭐 굳이 지금 구할 필요가 있을까라고 하시는 분들 많을 텐데 아직 두 편이 더 남았습니다. <laughs> 그때마다 아마, 어, 품절들이 많이 될 거예요. 지금도 솔직히 귀멸의 칼날 피규어들 구할 수가 없는데 보이면 일단 담으십시오. 귀멸의 칼날은 아, 인기는 아마 한 사, 오 년은 더 갈 겁니다. 극장이 한 만약에 일 년이나 이 년마다 개봉한다고 해도 최소한 이 년, 못해서 삼 년, 사 년은 더 갈 거니까, 어, 보이시면은 무조건 집으시고, 특히 반프레스토 요 바이브레이션 스타즈 시리즈는 저렴한 가격에 괜찮은 퀄리티로 정말, 어, 최애라든가 좋아하는 캐릭터들을, 어, 소장하기에 정말 괜찮은 브랜드니까, 어, 구매하셔도 좋을 것 같아요. 지금까지 바람의로니였고요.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 안녕.